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 도박하는 일, 그 다음에 관청, 귀설에 넘나들 만한 일. 괜시리 가만히 있다가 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와, 요즘 날씨가 엄청 추워졌죠? 이제 막 감기, 그 다음에 요즘에 역병들 돌아다녀 막 힘들어 죽을라 그러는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이 이제 곧 지나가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곧 찾아 들어오는데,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 용띠분들에 대한 운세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조금 해드려 볼까 합니다. 용띠분들의 대체적으로 운기들을 보면 되게 고집스럽고 자기의 주관이 뚜렷하고 자기의 색깔이 뚜렷해. 근데 뭐가 있냐면 조금 단순하고 무식하고 뭔지 모르게 한 번에 욱해가지고 손해보는 부분들이 없잖아 조금 있어. 그렇잖아. 근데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가 찾아들기 전에 이십 년도 운을 먼저 조금 보자고요. 용띠분들 중에 이천이십 년도를 보면 내가 무언가 새로운 걸 시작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내 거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고 있었던 운기란 말이에요. 남의 이야기 듣지 않고 내 주관대로, 내 고집대로, 내 아집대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하겠어. 근데 내 스스로의 소신을 가지고 열심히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용띠 분들이 어떤지 조금 둘러를 보면 사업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영업하시는 분들, 그 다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희한하게 주목을 받는다. 나는 분명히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했는데 남들이 그걸 가지고 칭찬을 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뭔지 모르게 주목을 받고 인정을 받고 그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고 내 자리가 위로 다 승진을 하고 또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들이 너무나도 좋아질 수 있는 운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가만히 있는데도 사람들이 나를 찾아. 야, 저거는 김아무개밖에 못해, 김개똥이밖에 못하는 일이야 라고 생각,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나밖에 안 찾아. 그럼 얼마나 좋아. 나, 내가 대단해져 보인다잖아요. 근데 내 어깨를 이렇게 올릴 것이 아니라 조금 낮춰놓고 있으면 사람들이 저 사람을 더 인정을 하고 대우를 할 수 있는 운이다 그거죠. 근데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금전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내가 돈을 벌어서 열심히 모으고 열심히 쓰고 열심히 내가 건사를 한다지만 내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버는 것만큼 나가야 되는 운기예요. 내가 백만 원을 벌면 백만 원이 나가야 되고 천만 원을 벌면 천만 원이 나가야 되는 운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는 내가 잘 숨겨두는 게 내가 가장 큰 이윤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방법 중에 하나인데, 내가 백만 원을 벌었으면 구십만 원은 숨겨두고 십만 원을 가지고 이게 내가 번 전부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쓰기 시작을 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돈이 차곡차곡 모이는 게 하다못해 집을 살 돈이라도, 하다못해 내가 종잣돈이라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인지하셔야 돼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특히 더 뭐가 들어와 있냐면 한탕, 한방. 내가 무언가 어디다 주식을 갖다 집어넣어. 근데 저게 분명히 오른대. 그래서 내가 돈을 갖다 집어넣었다? 근데 내가 딱 집어넣으니까 밑으로 떨어져. 한 사 퍼센트가 빠졌네. 아씨, 팔어. 급하게 팔았어. 그랬더니 또 육 퍼센트가 올랐어. 이럴만한 일들이 많아. 그리고 용띠분들은 희한하게 뭔지 모르게 내가 하다못해 카드를 가지고 카드놀이를 하러 가서 도박을 하러 갔는데 이상하게 내 카드의 마지막 패가 안 맞아. 이럴만한 일들이 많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도박, 그 다음 주식, 투자 이런 것들은 웬만치 조심조심하게 준비하면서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연애 부분에 있어서 조금 걱정이에요. 내년에는 하다못해 여시가 꼬랑지를 흔드는 해운년이야, 용띠한테는. 내가 가만히 있어. 근데 여자가 가만히 나를 보고서 이렇게 옷을 다 벗어. 그럼 나한테 덤벼들어. 나를 괜시리 건들라 그래. 그래서 망신이 들어요. 그 다음에 구설이 들어요. 시비가 들어요. 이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바람을 피는 운, 그 다음에 또 새로운 만남, 새로운 시작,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헤어졌어. 그러면 재혼할 수 있는 운. 그 다음에 연인관계 헤어졌어. 근데 재결합을 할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와 있다는 거. 이 부분은 조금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거. 도박하는 일, 그 다음에 관청, 귀설에 넘나들 만한 일. 괜시리 가만히 있다가 나는 도박에 끼지도 않고 옆에서 보고 있는데 경찰서에 딸려 들어가. 그럼 얼마나 억울하겠어. 나는 뭔지 모르게 어디다 그냥 투자하라 그래서 투자했는데 그게 다 단계네. 얼마나 뒤통수가 아파. 그럴 만한 일들이 조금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몸 쪽으로 보면 내가 간염, 그 다음에 뇌 쪽, 그 다음 심장 쪽, 이런 쪽에 조금 아프실 만한 분들이 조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가 찾아들면 이 칠십육 년생 용띠들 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잘 운영하면 이분들은 대박납니다. 정말로 내 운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내가 대박을 날지 쪽박이 날지 분명히 정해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다는 거. 이 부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